어제 어머님께서 설사를 크게 하셨어요. 그래서 설사를 하고 나면 몸도 아프고 탈수현상도 있어가지고 힘이 없을 건데 다행히 어머님께서 오늘 눈동자가 좀 맑으신 편입니다. 어머님 두 번이나 목욕시켜 드리고 또 옷 다 또 벗기고 빨래하고 입히고 시트 두 번이나 가르고, 이건 별론데 아침에 혹시라도 탈수현상이 일어나서 무기력하면 어쩌나 하고 부랴부랴 새벽에 죽을 썼어요. 이게 소고기죽인데 좀 드시니까 제 마음이 풀리네요. 이 포도를 같이 드시면 좋은데 포도가 없으니까 샤론 머스켓 해가지고 껍질을 벗겨서 좀 드리고 있습니다. 샤론 머스켓은 당도가 있고 신맛이 없잖아요. 그래서 식사할 때 사이사이 주는 음식으로는 맞지는 않아요. 단 것은. 포도가 좋은데 포도가 지금 시중에 없지 않습니까? 저희 어머님 이렇게 설사하고 나면 따뜻한 우유 드리면 잘 드세요. 우유가 좀 식어버릴 것 같은데. 자, 우유. 막힌 가리가 나와서 다행입니다.